구독과 좋아요.
아, 그리고 지금 주식 소림사에서 무료 리딩방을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선착순 입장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구산업 이것도 이거 십육 퍼센트인가 십칠 퍼센트 먹고 나오신 분이 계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케이엠이 밑에서 드렸죠. 케이엠 밑에서 드렸고 구 점 사 퍼센트까지 갔었고요. 그리고 하나 드린 게 뭡니까? 네, 링레트. 이렇게 어려운 장에 또 같이 어, 주식하면서 어, 종목 좀 받아보시고 수익도 야무지게 내셔가지고 어, 같이 공중제비 돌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림사 카페가 있거든요. 주식 소림사 저희 유튜브 내용이 있으면 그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 딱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무료 리딩 카톡방 있잖아요. 여기 여기 딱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되거든요. 예, 그렇게 다들 좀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최소백사호입니다. 자, 오늘은 유시민 관련 종목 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지금 이천십팔 년 말부터 이천십구 년 초까지 되게 큰 상승을 어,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상승폭을 이루다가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자, 보시면은 자, 유엔젤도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다가 내려왔다가 급등을 했다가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지금 또 내려왔죠. 음, 장세가 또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자, 풍강도 보면은 이천십팔 년 말부터 쭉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와이비엠넷이고요. 뭐 에스지엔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내려왔고요. 그리고 에스지충방도 이천십팔 년 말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뭐 에스지세계물산은 최근 올라갔다가 내려왔고요. 자, 보해양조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 얘 같은 경우에 조금 일찍 움직였죠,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리고 흥국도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 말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뭐 엘비는 지금도 뭐 이렇게 큰 상승의 폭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얘는 이천십팔 년 뭐 십이월 달부터 쭉 올라왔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움직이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바닥부터 보시면은 그래도 한 네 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 배. 예, 네 배 정도 올랐고요. 자, 그러면은 유엔젤부터 한번 차트적으로 우리가 매수를 해도 되는 위치와 어, 손절의 위치, 그리고 우리가 익절을 볼 수 있는 자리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엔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 여기 자, 이렇게 흔들면서 얘가 여기 뚫어줄 뻔 했는데, 아, 여기를 뚫었어요. 이전에 있는 여기 고점이죠. 이천십팔 년 팔월 달에 있는 이 꼬리를 뚫어줬다가 뚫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바로 내려와 가지고 지금 이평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까지 내려왔고, 그러면서 여기 이 년선까지도 내려와 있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지금 유엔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올라가지 못했죠. 예, 크게 상승하지 못한 녀석이 지금 이런 식으로 흔들고 있다. 지금 자리는 충분히 우리가 뭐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맞죠. 자, 보면은 지금은 충분히 뭐 여기는 지지 라인이 맞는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요. 음, 뭐 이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예, 들어가서 지지를 해준 다음에 들어가서 이탈을 하면은 다음 뭐 여기 사천 원대 밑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을 잡고, 우리가 익절을 볼 수 있는 라인은 뭐 이걸 뭐 한 번에 여기까지 뭐 먹으면 좋겠지만은 여러분들 선택이죠. 이거는 예, 이거를 버텨가지고 먹느냐 아니면은 뭐 절반 정도의 가격, 여기 한 사천팔백 원이나 뭐 사천구백 원대까지 이 정도 슈팅을 나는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절반 팔고 절반 들고 가는 그런 방향도 나쁘지 않겠죠. 여기서 그러면 또 한번 쌍고를 맞고 빠지느냐, 예, 쌍고를 맞고 빠지느냐 아니면 뚫고 올라가느냐. 근데 길게 봤을 때는 얘는 위로 어, 열려있죠. 충분히 열려있고 육천 원대 여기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 녀석이고요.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에도 아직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네, 물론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래도 어, 이 그림은 그림은 그래도 야금야금 상방의 그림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 유엔젤도 어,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그러면은 얘도 한 이십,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빠졌거든요. 예, 그러면 이런데 매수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유리한 자리에서 어, 매수를 해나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엔젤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 풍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자, 갭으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줬다가 여기에 있는 저항대를 맞고 빠져가지고 지금 흘러내릴 뻔 했는데 여기서 잡아가지고 들어 올렸어요. 예, 풍강도 지금은 자리가 얘도 지금 나쁜 자리가 아닙니다. 나쁜 자리가 아니고, 자, 여기서부터 내려오면은 얼마입니까? 그래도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 여기서부터 하면은 마이너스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가량 빠졌습니다. 어쨌든 고점에서 매수한 개미들이 많이 있는 종목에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는 그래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고요. 지금 여기 있는 이평선들도 지금 이쁘게 모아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박스권 라인, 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을 지켜준다면은 얘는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싸움을 우리가 벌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점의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가지고 여기 있는 라인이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삼천삼백 원을 이탈을 하면은 삼천이백오십 원을 이탈하면 나는 손절을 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겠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들어가실 때는 손절가를 정하셔야 됩니다. 예, 익절가는 늦게 정하더라도 손절을 먼저 정하시고 계획을 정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를 이탈하면 나는 과감하게 이걸 버려버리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손절이 안 되면은 이거는 답이 없어요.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기에 돈이 묶여버리면은 기회 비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반드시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기회 비용을 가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손절이 정해져야 여기에 있는 손실을 메꿀 수가 있다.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함으로써. 그래서 반드시 그러한 기본 원칙은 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와이비엠넷입니다. 와이비엠넷. 와이비엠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급등을 하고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내려왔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게 이렇게 떠 있죠. 자, 여기를 지켰다고 하지만은 이거는 뭐 지킨 캔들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애매한 캔들이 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오일선 위에 강하게 돌파해서 다시 안착을 했을 때 어, 매매를 하는 전략도 나빠 보이지는 않겠습니다. 지금은 조금은 애매한 자리는 맞지만은 그래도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빠졌으면은 많이 빠진 건 맞습니다. 다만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이 삼천칠백 원대나 아니면 여기 있는 삼천오백 원대 예, 요러한 라인까지 조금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A가 여기를 지켜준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모아갈 수가 있겠고, 이탈을 하면은 얘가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삼천 원대까지는 빠지기 때문에 리스크, 이거 이만큼 빠질 수 있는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고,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고요. 그렇죠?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쓰리고를 찍고 나서 빠지거나 다시 한번 뚫거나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얘는 길게 봤을 때는 잘 갈 수 있는 녀석은 맞습니다. 맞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애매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와이비엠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얘도 마찬가지로 손절을 정하시고 들어가셔야겠죠. 자, 그리고 에스지엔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여기에 있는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빠져가지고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죠. 지금 유시민 관련주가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어요. 보면은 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어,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지금 자리는 손절이 짧은 자리는 맞습니다. 지금 에스지엔지는, 에스지엔지는 손절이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으로 이탈하면은 종가상으로, 어, 얘가 빠질 수 있는 라인은 이천백 원 밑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일 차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에스지엔지도 보면은 얘도 뭐 재무가 나쁜 종목은 아니죠. 그렇게 뭐 최근에 물론 적자가 이렇게 있었지만은 매출액이 이게 진짜 엄청나죠.
지금 시총이 칠백억인 녀석이 어, 매출액이 이렇게 뭐 일조가 넘어간다는 게 조금은 대단한 거는 맞습니다. 대단한 건 맞는데 지금 어, 단기 순이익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라는 거, 그리고 마이너스 폭이 커지고 있다는 게 조금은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유보율이나 이런 걸 봤을 때에는 뭐 회사가 빵빵한 거는 맞고, 얘가 준비하고 있는 게 뭔지, 유시민 말고도 뭐 다른 재료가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고 투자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얘도 뭐 길게 봤을 때에는 어 뭐 삼천오백 원, 뭐 사천 원 부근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녀석인데, 어 다만 얘가 언제 갈지 그게 중요하고요. 연봉상으로 봤을 때도 얘가 이전에 뭐 이렇게 올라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육천팔백 원, 뭐 육천이백 원 이런 가격까지 올라갔던 경험이 있는 녀석이 지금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방이 났는 상태다. 그리고 이 월봉상의 밑꼬리가 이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밑꼬리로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봉상으로 지금 조금은 내려왔어요. 이전에 대비해서 조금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죠. 꼬리가 긴 캔들이 일단 연봉상에서 거래량을 터지면서 내려와가지고 어 이후에도 지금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지금까지도 조금은 애매한 자리를 지금 만들어가면서 지켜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얘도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 좀 의미 있는 자리는 맞습니다. 뚫어주면은 연봉의 흐름도 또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고 지금 이십일선, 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데 얘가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는 그 순간, 그리고 단기적인 이 저항 때 여기를 뚫어준다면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기준봉을 세우고 나서 한번 들어 올리고 나서 지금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금 지켜주고 있다라는 게 의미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지엔지도 조금은 관찰하시면서 보실 필요가 있겠다. 자, 에스지충방도 뭐 비슷한 녀석이죠. 예, 같은 녀석이기 때문에 얘도 어, 마찬가지로 똑같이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절가 딱 정하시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십일선에서 딱 여기서 방향이 결정되는 그러한 순간에 와 있다라고 예, 보여집니다. 얘도 예, 에스지엔지 근데 막판에 살짝 내려가지고 지금 캔들이, 어, 금요일 캔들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강하게 뚫어줬을 때죠. 예, 이천삼백삼십 원 정도 예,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는 어떠한 캔들이 나와줬을 때 그때 뭐 따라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물론 호가창을 보는 눈을 여러분들이 좀 예, 기르셔가지고 이거를 어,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는 또 저항 맞고 또 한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해 버린다면은 강한 장대 음봉이 출현할 수도 있다는 거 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에스지세계물산 같은 경우에는 소림사에서 제가 이날 말씀을 드렸죠. 이쯤에 말씀을 드렸고, 이거 상한가 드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거 뭐 끝까지 드신 분도 계셨나? 하여튼 뭐 상한가 먹고 나서 다음 날까지 한번 먹고 나오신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데 얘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어요. 고점 대비해서 거의 뭐 삼십 퍼센트까지 빠져가지고 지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얘도 뭐 손절이 명확하죠. 음, 천 원을 뭐 천 얼마야. 종가상으로 천 한 삼십 원, 천이십 원을 이탈했을 때 얘는 손절을 치는 방향으로 하시고, 지금 오일선에 딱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매달려 있는데 어, 지금 요 라인, 자, 이십일선과 오일선 사이에서 이 캔들의 움직임, 어, 움직임을 관찰하시고, 어, 얘가 여기를 횡보를 해준다면은 아마 이십일선을 요렇게 그리면서, 어, 내려오겠죠. 그러면서 얘가 여기를 만나는 순간이 있을, 어, 여기를 오일선과 얘가 만나는 순간이 있을 건데 여기를 뚫어주는 거. 골든 크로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골든 크로스, 그 자리에서 한번 힘을 쓸 수가 있을지, 그리고 단기적인 여기 있는 저항대들을 얘가 뚫을 수가 있을지가 중요하겠고, 손절을 여기를 이탈하면은 다음 자리까지는 스무스하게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에스지 세계물산도 뭐 길게 봤을 때는 끝난 종목은 아니죠. 끝난 종목은 아니고요. 자, 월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주봉상, 일봉상 어, 기억하시고, 지금 자리는 그래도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라인에서 얘가 잘 만들어주고 있다, 자리를. 예, 여기에서 이탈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급락의 캔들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오일선의 위치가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여기 있는 이십일선과의 이격과 육십일선과의 이격 사이에서 딱 중앙에 위치해 있죠. 중앙에 위치해서 얘가 어떻게 그림을 그릴지, 여기를 이탈해서 육십일선을 터치하러 갈지, 아니면 여기를 이십일선을 뚫어주면서 그 다음 저항대까지 얘가 공격하러 갈지, 이런 것들도 한번 예측하시면서 시나리오를 좀 짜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해양조가 있습니다. 보해양조. 자, 보해양조도 지금 흐름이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얘도 저점 자리에서 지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고, 어, 뭐 장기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쫙 받치고 있으면서 지금 백이십일선에서 이렇게 웨이브를 트면서 내려오고 있고요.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이평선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예, 요러한 자리에서 얘가 횡보를 어느 정도 해주는 거, 이런 것들도 조금 보시면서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얘도 지금 손절이 명확하고, 뭐 이러한 자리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뭐 이러한 천원대 초반까지도 얘가 빠지기를 기다리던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보해양조도 얘도 많이 올랐어요. 어, 바닥부터 세 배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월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 이전에 있는 고점까지 거의 터치를 해주다가 뭐 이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여기서 맞고 빠져가지고 이렇게 흐지부지 내려와서 월봉상으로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상방으로 가느냐 하방으로 가느냐의 갈림목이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서 지금 얘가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다.
예, 어떻게 보면 좀 리스크도 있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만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흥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부터 자, 이까지 내려왔죠. 고점 대비해서 많이 내려왔어요. 거의 뭐 반토막이 났다가 여기서 야금야금 지금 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으면서 지금 어, 여기 있는 백이십일 선을 결국은 올라와서 딱 안착을 했습니다. 영차 영차 이렇게 뭐 야무지게 올라가죠. 야무지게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저항을 한번 맞고 내려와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캔들 봐봐요. 캔들 봐봐요. 무슨 개미 때 맨키로 야금야금 올라가가지고 결국 딱 안착을 한 거 보세요. 그죠? 요런 것들은 지금 이러한 자리죠. 거의 뭐 한 육천백 원대, 육천백 원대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내려와서 터치를 해주고 여기서 기어주는 거, 요런 자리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십일 선에서 안착을 할 때 여기서 살짝 빠져가지고 기어주거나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하거나 한다면은 여기 있는 빨간 선을 만나겠죠. 예, 이 선을 만나가지고 얘는 다시 한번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자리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자리를 또 강하게 이탈한다. 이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이탈하면은 또 요러한, 어, 언덕을 한 개 또 만들고 파고 나서 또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자리는 요러한 것들은 좀 손절을 좀 정하시는 게 좋겠죠. 그죠? 이십일 선을 터치하고 이십일 선을 이탈했을 때에는 나는 손절을 하겠다. 아니면은 여기 있는 주황색 선인 육십일 선을 이탈하면은 손절을 치겠다. 예, 요러한 기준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흥국도 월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얘는 추세가 살아있죠. 이렇게 뭐 추세를 타면서 올라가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어떻게 보면은 좀 괜찮은 자리는 맞는데 그래도 바닥부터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바닥부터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삼십 퍼센트. 네, 지금 그래서 이 이십일 선을 터치하는 걸 보고 좀 대응을 하시던지 하시면 되겠다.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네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예, 손절만 좀 정하신다면은 충분히 뭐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는 있지만은, 어, 조금은 기왕이면은 조금은 내려왔을 때 타점을 잡는 게 어떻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를 신고가로 형식으로 뚫어줬다가 여기서 좀, 여기서 지금 이쁘게 눌렸어요. 예, 이쁘게 눌러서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자리가 아주 중요하죠. 자, 이십일 선 이렇게 이쁘게 타고 가는 거 보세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손절이 조금 어떻게 보면 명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 만 구백 원을 이탈하면은 뭐 손절을 치는 방향. 아시겠죠? 지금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자, 지금 들어가기는 조금 부담이 되는 자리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이 뭐 큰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존버할 수 있는 구간은 맞고요. 이걸 뭐 뚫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게 여기서 들어가서 이걸 버티는 거랑, 예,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물론 여기서 뭐 쌍고 맞고 여기서 싸움을 한번 벌일 수 있겠죠. 근데 이러한 저점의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수익을 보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싸움을 벌이는 거, 멘탈이 차이가 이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조금 저점 뭐 이런 천백 원대 초반 뭐 이러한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아니면 이십일선에서 잡아가지고 뭐 손절을 뭐 차라리 손절 자리를 옮겨가지고 뭐 한 뭐 만 삼백 원을 이탈했을 때 뭐 손절을 치던지 뭐 그런 게 좋겠죠. 어, 근데 웬만하면은 이 초보자분들은 이러한 고점에서는 따라가지 않는 거 다시 한번 어, 이야기를 드릴게요. 예. 지사저파를 하더라도, 지사저파를 하더라도 이런 데서 하고 잡아가지고 이런 데서 잡아가지고 이런 데서 버티는 게 이게 지사저팔인데, 고점에서 들어가는 거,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 좀 고점에 가깝잖아요. 여기서 바로 맞고 빠지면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밑에서 이런 것들은 어, 지금도 여기서 밑에서 잡는다 하더라도 이런 데 잡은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불리한 입장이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최소한의 리스크를 줄이시려면은 요러한 이십일선에서 잡아가지고 이러한 자리에서 못 뚫으면은 이거 먹고 나가는 거고, 뚫으면은 뭐 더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예, 엘비세미콘은 아직까지 흐름은 나쁘지 않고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예, 주식 소림사에서 어, 유시민 관련 종목들 한 아홉 가지, 열 가지 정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을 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기준 하에서, 여러분들이 책임 하에서 매매 전략을 짜셔가지고 수익을 잘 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주식소림사 유튜브 내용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카페에 가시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있어요. 글을 남겨주시면 카톡방 초대장을 보내드릴게요.